이 사례는 분양계약을 체결한 의뢰인으로부터 시작됐습니다. 입주 전 확인해보니 시공 내용이 계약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벽 마감과 설비 상태도 좋지 않아 입주가 어려운 상황이었죠. 의뢰인은 저희 사무실에 방문해 사건을 맡기셨습니다. 우린 계약 해제와 함께 사기 착오에 따른 취소도 함께 주장했습니다. 또한 분양대금에 대한 가압류도 동시에 진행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약 삼 개월 만에 칠억 전액을 반환받을 수 있었습니다. 분양 피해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함께 해결해 드릴게요.